며칠 뒤면 6월 27일 오징어 게임 3가 공개가 됩니다. 오징어 게임 1, 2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우리 K컬처의 힘을 보여줬는데요. 대장정의 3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징어 게임 1은 너무 재미있었고 2는 약간 많이 떡밥이 뿌려진 상황이고 실망하는 포인트도 있었습니다. 3에서는 그런 떡밥들이 어떻게 회수가 되면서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저는 오징어 게임의 키워드를 크게 두 가지로 잡아봤습니다. 믿음과 각성. 그러니까 시즌3에서는 시즌2에 좀 답답했던 고구마 같은 인물들이 어떻게 각성해서 흑화될 것인가 아니면 영웅이 될 것인가, 이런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의 키워드는 믿음이라고 봤습니다. 예고편의 내용을 보면 이 사람에 대한 믿음이 나오는데요. 149번 양동근의 엄마인 강애심이 반란에 실패한 허탈한 이정재, 성기훈에게 멘트를 합니다. 이렇게 된 게 다 자기 탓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선생님이 우리를 구하러 온 것을 저는 믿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허탈하고 반란에서 실패한 성기훈, 이정재에게 나는 당신을 믿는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또 다른 화면이 전환이 됐을 때 프론트맨 이병헌이 아직도 사람을 믿나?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1이나 2에서 나왔을 때 그 멘트와 이번에 아직도 사람을 믿나라는 것은 약간 결이 달랐다고 생각이 돼요. 뒤에 얘기하겠지만 프론트맨 이병헌이 어떻게 각성해서 변화될지도 지켜볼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스터에 보시면 머릿결도 1, 2와 다르게 좀 자연스럽게 되어 있는 걸 봤을 때 분명히 심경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 예고편에서 임시완과 조유리의 관계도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2에서는 그 코인 유튜버인 임시완이 조유리가 임신한 것에 대해서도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되게 되고요. 예고편에서는 살아야지 준이야 라고 준이를 챙기는 듯한 모습, 그리고 아마 파란 조끼와 빨간 조끼가 사냥꾼과 도망자 이런 구도가 나올 것 같은데 조끼를 바꿔줘서 아마 임시완이 죽지 않을까. 그리고 예고편의 맨 마지막에 아이의 울음소리가 나옵니다. 아이가 그 공간에서 태어나서 어떻게 마무리될지도 관심이 있습니다. 저는 시즌3의 핵심은 각성이라고 봅니다. 커뮤니케이션과 심리학으로 봤을 때 각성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자아나 세계관이 붕괴되거나 재구성돼서 의식과 정체성에 급격한 변화가 발생하는 심리적인 전환 현상. 여러분이 아시는 심리학자 융도 각성, awakening을 얘기했고요. 매슬로라는 학자도 결국 자아 실현, 뭔가 깨달음이 있을 때 피크 경험, 절정의 경험을 하게 되고 그때 어떻게 되냐면 자아 정체성이 변화가 되고 행동의 변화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각성이 발생하는 조건들을 보면요. 극단적인 고통이나 상실. 아마 시즌2에서는 이정재의 절친이 죽게 되죠. 그 죽음이 생기면서 정체성 혼란, 나는 누구인지, 나는 이 게임에 참여하고 있는데 나는 어떤 사람이지, 이런 고민들을 통해서 각성이 생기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시즌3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각성이 예상되는 사람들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1번 오영희 프론트맨 이병헌이라고 생각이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고편 포스터에서 약간 흐트러진 머리, 정돈된 머리가 아니었어요. 심경의 변화가 있었죠. 주최 측의 핵심 관리자였지만 명령에 충실하고 열심히 일했지만 게임하면서 저는 정도 들었다고 봅니다. 정배의 죽음이라든가 또 금자와 용식 부자간의 모습들, 또 나중에 이제 VIP의 좀 무리한 요구들을 보면서 약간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변화 포인트가 어떻게 될 것인가도 관전 포인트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강하늘이 연기한 388번. 시즌2에서는 약간 고구마였죠. 해병대로 열심히 게임을 할 것처럼 붙지만 탄약을 제대로 공급하지 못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약간 겁쟁이 같은 모습이 됐습니다. 물론 탄약을 그때 제때 갖다 줬다고 하더라도 함정이었기 때문에 반란이 실패할 수도 있었겠습니다만 강하늘 입장에서는 굉장히 심리적인 타격, 각성을 해서 시즌3에서는 좀 사이다 같은 모습들, 또 리더의 모습들, 자기 희생적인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세 번째는 임시완이 연기한 이명기 333번 코인 유튜버죠. 시즌2에서는 자기만을 알고 또 타노스 일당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여자친구 준이의 임신 여부를 확인하면서도 아, 왜 그랬어? 라고 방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 예고편을 봤을 때는 그 아이의 출산이라든가 또 그 여자친구 준이를 챙기는 듯한 모습들, 그리고 약간 방관자에서 적극적인 참여자로 변화가 되면서 자기 희생적인 역할을 보여주지 않을까. 뭐 예고편을 봤을 때는 그 임시완이 자기의 조끼를 바꿔주면서 아마 죽음을 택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역시 주인공인 이정재의 성기훈. 아, 정말 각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즌2에서는요, 너무 감성 중심의 이상주의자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전략을 짜지 않고 무모하게 덤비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됐는데 시즌3에서는 전략적인 리더로서 그리고 사리 판단을 잘할 수 있는 리더로서의 모습이 좀 보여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도덕성과 이 전략을 통합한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시즌3는 어떤 인물이 각성을 해서 또 영웅이 되거나 혹은 흑화될지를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순수했던 사람도 극한 경쟁과 또 게임이라는 상황에 몰리다 보면은 여러 가지 한계 상황에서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오징어 게임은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어린 시절에 순수한 놀이잖아요. 근데 돈과 경쟁이라는 게임 안에 들어오면서 지옥으로 변하게 됐습니다. 역설적으로 보면 우리 삶이라는 공간에서도 내 마음속에 돈과 경쟁이 지배하는 공간 안에 빠진다면 나도 오징어 게임처럼 좀 잔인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도 좀 반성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가장 예고편에서 소름 돋는 멘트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컨텐츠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성경이 얘기하죠. 뭐 하시는 거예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목소리가 나옵니다. 뭐 하긴요? 게임하지. 인간성이 좀 상실이 되고 믿음이 상실되고 게임이라는 공간 안에서 좀 잔혹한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오징어 게임 3 어떻게 사람들이 각성하는지, 또 과연 사람에 대한 믿음이 어떻게 유지되고 아니면 그 믿음이라는 것이 파괴될지도 지켜보면 좋겠습니다.